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아, 공투 형님의 아, 조수. 아, 오늘은 제가 아, 공투 형님의 조수 시다바리, 아, 뭐야, 그냥 아, 뒤, 뒤에서 도와주는 분, 자재 날라주는 분, 자재 날라주는 아, 역할을 하는 보조 역할. 아, 오늘의 일은 아, 수해복구예요. 수해복구인데, 아, 형님, 아, 삼나를 바꾸셔야 되겠네. 앞쪽으로. 아무래도 어, 돌이 너무 무거워요. 무거운데 제가 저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저 밑에 바로 지금, 음, 지금 돌 있는데 나무 바로 앞쪽으로 수로가 있어요. 수로가, 수로관, 수로가 한 육백짜리가 수로관이 나져 있고, 아, 그리고 올라갈 길이 닦으려면 저 나무를 싹 다 잡아야 돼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투는 뭐 공투가 못 가는 데가 있나요? 공투가 가는 데는, 음, 공투는 웬만하면 뭐 탱크니까, 무적이니까 <laughs> 웬만한 데 다 올라다니더라고요. 아, 저 길을 좁은 데, 와, 지금 근데 저 길 진짜 좁은 데를, 와, 지나가셨어. 아무튼 선수야, 선수. 아무튼 간에, 음, 육더블은 오늘 일은 저 돌 날라주고, 골재 날라주고, 아, 자재만 날라주면 되는 일이에요. 아, 공투가 편하게 일을 하게끔, 그리고 왔다 갔다 공투가 저기에 길을 닦아서 뭐 자재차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근데 제가 여기서, 음, 여기서 요렇게 날라주는 거예요. 돌을 갖다 날라주고, 아무튼 돌이 커요. 육더블 바가지만 한데, 어, 그래도 좀 대단하네요. 저 회전 링크에다가, 아유, 이거 잠깐만, 요거를, 아, 요렇게, 아유, 무서워, 무서워. 아무튼 찍, 찍고 올 때 좀 아무튼 조금 딱 났을 때 편안하게 딱, 어, 차가 올라왔다, 차가 올라왔어. 그렇게 해서 해줘야 될 것 같아. 아무튼, 어, DMA 회전링크. 어, 저 공투 오늘 초를 쟀거든요. 어디가? 에버다임, 에버다임 회전 링크인데 이천 년식 옵션, 그냥, 어, 새차 나올 때 옵션으로 뽑았대요. 뽑았는데, 어, 지금 팔 초 나오던데, 좌우 팔 초. 근데 이천 년식은 팔 초 되게 잘 나오네. 근데 이 십구 년식, 십구 년식은 십오 초 나왔거든요. 근데 일 년 차이에 그렇게 되나? 아무튼 그 라인 자체가 몰라. 아무튼 자, 요런 식으로 오늘은 하루 종일 돌 날라주는 거죠. 저도 다 쌀 때까지는 아무래도 한 이, 삼 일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돌 날라주고 골재 날라주고. 아유, 형님 위험합니다. 자, 이렇게, 아우, 예초 작업, 아우, 저 편하게 하시네.
와, 그래도 돌 찝는 거 봐요. 아무튼 회전 집게에다가 회전 라인에다가, 와, 되게 무거운데, 어, 무거운데 삼날 형님 바꾸시고, 어, 그래도 전용 집게가 아니죠. 그냥 일반 옛날 돌집게인데, 어, 전용 집게하고 일반 돌집게하고 가-, 무게 차이가 얼마나 날라나? 와, 그래도 찝어가지고 저렇게 하시는 거 봐. 와, 와, 근데 공투니까 가능하지 삼 더블은 힘들어. 삼 더블은, 와, 삼 더블은, 아, 도로가에서나 살랑살랑 거의 뭐 농기계 수준의, 공투는 그래도, 야, 저렇게 하는 거 보면은, 아, 공투가 삼 더블에 이런 곳에서는 진짜 두세 배 역할을 하는 것 같아, 힘을. 아, 전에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아무튼 공투하고 삼 더블하고 똑같잖아요. 타이어마, 타이어냐 트랙이냐 이 차이인데, 뭐 들거나 작업하는 이런 야전에서 작업하는 거는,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 삼 더블은, 아, 이런 데 하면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출렁출렁. 아무튼 위험하니까, 아, 무조건. 그래서 시골에는 삼 더블이 안 먹혀요. 아, 도심권에서는 먹히죠. 시골 저 횡성, 평창, 영월 이쪽에는 삼 더블 자체가, 아, 공투 비율의 십분의 일. 공투가 열 대 있다 그러면 삼 더블은 한 대. 아, 평창은 공투가 스무 대 있다 그러면 삼 더블 한두 대. 그러니까 아무튼 십분의 일 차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막 사람들 물어보죠, 저한테. 아니, 장비를 삼 더블로 살까요? 공투로 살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어떻게 대답할 것 같아요? 확률적으로 지금, 음, 시골 쪽은 삼 더블이, 아, 십분의 일도 안 된다. 근데 도심권은 지금 원주가 공투가 이백 대가 넘을 거예요. 이삼백 대? 삼백 대? 근데 삼 더블 백 대? 백, 예전에 한, 예전에 알기로 한 몇 년 전만 해도 한 오십 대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많이 늘었어요. 뭐, 그거는 이제 원주에 이제 아파트 붐이 일어나서 아파트를 엄청 지고 막 건설 붐이 일어나서 도심권에 막 건설이 일어나다 보니까, 아, 지금 요렇게 딱 올렸을 때는 잘 올라갈라나? 아, 그러다 보니까 삼 더블이 갑자기 늘어났는데 지금 삼 더블에 일 없는 사람들은 없어요. 일 많은 분들은 뭐 많이 하시겠지만 공투에 비해서 삼 더블은 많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예초 작업하는 거 좀 보여드릴까요? 어우, 여기 형님, 어, 예초 작업 저 위에서 보여야지 시원하게 보이겠네. 아, 이렇게, 어, 작업 공간이, 어, 좁은 데는 사람이 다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넓은 데, 장비로 할 때는 넓은 데, 아, 그리고 아무튼 작업 공간이 넓어서, 그러니까 이거 예초 작업도 장비가 할 일이 있고 또 사람이 할 일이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판단하면서 이렇게 부르셔야 되는데, 이런 공간에 장비로 예초 작업을 한다. 이래 나무가 많고 이렇게 장애물이 많은 데서 장비로 예초 작업한다. 절대, 아, 일량 나오지 않습니다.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장비가 들어갈 공간도 좁고. 자, 이렇게 찝을 때 안 빠지게 찝는 게 이렇게 밑에, 어, 말하자면 밑에를 푹 찝으면 빠질 수가 없어요. 빠질 수가 없는데 아무리 흔들어도 빠질 수가 없는데 그냥 위험할 때가 어떤 거냐면 요렇게, 아, 요렇게 딱 집었을 때, 요렇게 집었을 때는 찝혀요. 근데 이게 약간, 아, 앞, 앞뒤 실린더에 유압이 빠지면서 이게 빠져버려요. 유압이 살짝 빠지면서. 아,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게 찍고 옮기는 거는 좀 위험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를 찝는다 그러면 아무리 흔들어도 유압이 빠져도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자, 공투 형님, 와, 진짜 무거운 거. 아, 빨리 삼 열 바꾸시라니까, 앞뒤로. 아, 오히려 저기 낫나? 어우, 막 들려. 뒷바퀴 너무 들렸어. 아, 야, 진짜 무겁지. 아우, 어우, 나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형님. 무서워. 아, 삼 날 앞쪽으로 바, 빨리 바꾸세요. 와, 근데, 아, 공투는 저희 가능하구나. 아, 저렇게, 아, 요 밑에도 약간 높고, 어우, 저 위에도 낭떠러지. 지금 여기서 싸면서 올라가고, 나머지는 반은 밑에서 싸고, 아, 반 정도 싼 상태에서는 이제 반은 또 위에서 싸야 돼. 그러다 보니까, 아무튼, 어, 야, 여기 제초 작업하는 거, 그 제초 작업, 아, 바깥에서 일하는 거, 그리고, 아, 굴삭기로 제초 작업, 안에서 일하는 거. 저 사람이 저 제초 작업하는 게 이십만 원 정도, 하루 일당에 이십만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것도 뭐 조건 따라 다르겠죠. 이십만 원 정도 알고 있는데, 아, 얼마나 힘들겠죠. 팔 쉬저면은 제가, 저도 이렇게 집에서 제초기, 예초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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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희 집, 아, 벌초는 저 예초기를 하거든요. 아, 그런데 저 잠깐 한 삼십 분 하잖아요. 어깨, 팔 다 그냥 완전 알이 쪽 빼게 버려요. 근데 굴삭기용은 지금 이, 지금 여기 제초 작업하는 형님이 지금 제초 작업한 지가 이제 한, 한 이십 분? 근데 엄청 힘들어 보이지 않나요? 아, <laughs> 아무튼 간에. 근데 굴삭기는 한 뭐 한 달 내내 하든 하루 종일 하든 한 달 내내 하든 이십 일 내내 하든 손만 까딱까딱 하니까, 야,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말하자면은, 아, 아무래도 그 저희 집 산소가 산 꼭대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비로는 힘들어요. 공투는 가능하겠지만 삼 더블도 올라가긴 올라가겠다. 그런데, 아, 그냥 그 보통 산소 하나 제초하는 거는, 산소 하나, 아, 제초하는 거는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되잖아요. 근데 그 한 삼십 분 한 시간 그, 그 사람이 해도 되는 그거를 장비를 거기까지 끌고 가는 기름값이며 여러 가지 계산해 보면 안 맞죠? 아, 주변 정리를 싹 한다. 아마 만약에 주변에 거기가 한 천 평 되거든요, 밭이. 근데 묵혔어요. 아, 아예 농사 질 뿐이 없죠.
어, 땅이 안 좋다 보니까 거기 농사를 안 지어. 그러다 보니까 아, 농사를 안 짓는데 거기를 아예 제초하지 않는 이상은 그게 힘들지 아무래도. 아, 우와, 이렇게 밑에 잡아주고, 어, 혹시나 굴를지 모르니까 아, 잡아주고. 우와, 대단해. 디엠에이. 디엠에이는 왜 회전 링크를 안 만들까요? 디엠에이가, 아, 저희들 세계에서는 디엠에이 집게, 어, 디엠에이 뭐 어태치가 꽤, 꽤 괜찮거든요. 어, 그래서, 어, 내구성이 괜찮다. 예전에, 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회전 링크 나오기 전에 attach를, 어, 장악했던, 어, 디엠에이. 그리고 디엠에이 만약에 집게라도, 돌집게라도 디엠에이 게 제일 비쌌어요. 그리고 제일 내구성도 좋고 제일 좀, 어, 좀 디자인도 괜찮았고, 그래서 이제 디엠에이가 분명히 회전 링크를 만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안 만들었어. 지금 나온 거 없잖아요. 그죠? 뭐 못 봤어요. 디엠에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회사는 좀 디엠에이가 좀 회사도 크고 좀 큰 기업으로 알고 있고, 아무튼 회전 링크를 만드셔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만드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 집게, 집게 계통에는 저도 디엠에이 집게가 있거든요. 집게 계통에서는 일 등 디엠에이가 어, 제일, 아, 제 또, 그, 요 시골 제 기준에 또 이게 어떤 분은 또 뭐 제이케이다, 어떤 분은 대한이다, 뭐 어떤 분은 뭐 여러 가지 나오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디자인이나 그다음 무게라든가, 어, 사용해 보면은 제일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아무튼 간에 넘어가고, 어, 요즘에 회전링크를 저는 이제 관심 있게 보다 보니까, 어, 좀 그게 돈이 된다고 해서 그런지 처음 본 회사들이 회전링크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달고 싶더라도 그 뭔지 모르게 에이에스 문제라든가 그 회사 크기가 얼마나 큰지, 그 다음에 뭐 시골에서 조용히 그냥 그런 회사인지 그냥 전국구로 잘 되는 회사인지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분의 내구성을 누가 옆에 그냥 지금, 어, 신문이라든가 뭐 잡지책에 이런 게 보긴 보는데, 그런 데는 이제 광고가 나오다 보니까 보긴 보는데 누가, 누가 해본 사람이 없는 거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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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등이 막 나나. 그러다 보니까 그 섣불리 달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일, 이, 삼 등 다 하거든요. 세 개 제품이 모든 거 다 한다면 되, 보면 될 것 같아. 세 개 제품, 뭐, 어, 아, 아무튼 간에 세 개 제품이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세 개 제품 맞아요. 그 세 가지 제품이 아, 진짜 일, 이, 삼 등을 다 하면서 지역마다 편차가 있겠지만 어떤 지역은, 어, 어떤 게 일 등, 어떤 지역은 어떤 게 일 등이겠지만, 어, 아무튼 못 쓰는 쓰레기는 여기다가 버리고, 여기다가 버리고, 항상 전주대 조심. 자, 오늘 저는 너무 한가한데 일이. 아, 근데 막 그런 건 있어요. 지금 저 형님이 공투가 저 큰 돌을 가지고 막 고생하시잖아요. 고생하시는 거, 고생하는 거 보면은, 아, 나도 저 막 들어가서 제가 막 싸고 싶은 거야. 저거 지금, 아, 공투는 저 일을 이, 삼 일 해야 돼요. 그래서 저, 저도 어차피 이, 삼 일을 뒤에서 보조를 해줘야 되잖아요. 지금 이, 삼 일을 했는데 저거 육 더블이 하면 하루면 되거든요. 저 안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못 들어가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절대. 아, 근데 다 부시고 들어가면 가능하겠죠. 저기 이제, 아, 저 배관, 배관을 싹 부시고, 그리고 나무를 다 치우고, 그럼 들어가죠. 근데, 아, 그 나무를 옮기는 비용이라든가 배관 다시, 아, 아무튼 그냥 요렇게, 아, 공투가 하고, 아, 육 더블은 노, 아, 진짜 너무 미안하다. 이게 놀고 있으니까 너무 미안하네. 아, 뭐래도 할 거 없나? 자, 그 시간 날 때 저, 아, 오돈차 앞에 풀 좀 긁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근데 지금 오돈차가 있으니까 좀, 저건 잠깐 긁으면 되니까 나중에 하면 될 것 같고, 잠깐 여기도 좀 긁어드려? 아무튼 요거, 아, 아무튼 뭘 할 게 없나? 아무튼 할 게 없나. 아무튼 간에, 어, 오늘 일은 이거 제 일이 아니에요. 저, 저 공투 형님 일이에요. 그리고 공투 형님이, 어, 일을 맡아가지고 저랑 같이 이렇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저 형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왜 육 더블 기준으로 이제 육 더블 기준으로 이제 모든 걸 하거든요. 일이라는 거는. 그래서 만약에 저한테 일이 들어왔다 그러면 고민했을 것 같아. 저거를, 아, 저거를 나무를, 아니야. 저한테 들어왔으면 저 나무를 잡어. 나무를 한 세네 개를 없애. 아, 이게 제 기준에서 이제 만약 견적을 뽑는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무를 세 개를 없애. 아, 근데 밑에, 아, 이게 문제네. 저 옹벽 바로 옆에, 옹벽, 아, 지금 옹벽 여기까지, 일로는 아예 작업이 안 되니까 못 올라가니까 여기가 나무란 말이야. 여기 나무를 싹 옮겨. 그리고 여기 나무도 옮겨. 그럼 일로 들어가잖아. 이쪽은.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싹 옮기고 여기, 여기 수로가 있는데 수로를 꽉 묻어버려. 수, 수도를 무-, 묻은 다음에 나중에 쪽바가지 갖다가 파든가 미닐 불러가지고 파든가. 마무리 정리는 내가 안 되겠다. 지금 정리가 깔끔하게 안 될 거예요. 제가 하면은 아무래도 마무리 때는 이제 공투를 부르든가 미니를 부르든가 하더라도 육 더블이 저거, 아, 그래도 이틀은 해야 되겠다. 이게 정리. 에이, 그럴 거라면은 어차피 혼자 이틀하고, 어, 나중에 미니를 불러서 총 세 대가리네. 세 대가리. 그러면 세 대가리 하나, 어, 공투가 이틀, 공투가 이틀, 육 더블 이틀, 네 대가리. 그러니까 하루 차이네. 아, 공수, 그러니까 장비 한 대가리 차이에서 그냥 저 나무, 아, 나무를 옮겼다 심으면 좀 어려워요. 그거 비용까지 하면 똑같네. 거의 비슷하네. 그냥, 아, 맞네. 그냥 금액으로 따지면은 저거 이제 뒷마무리 나무 옮기고 막 분 뜨고 이게 힘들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현명하네. 지금 저기 공투가 들어가서 하고, 어, 일을 할 수 있으면 공투가 들어가서 일을 하고 육더블은 뒤에서 보조하는 걸로. 아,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생각하냐면 지금 너무 놀고 있으니까 미안한 거야. 그렇잖아. 지금 육, 공투는 지금 아주 저 낑낑대면서 엄청 그, 그 다루기 어리는, 다루, 다루기 어려운, 어려운, 다루기 어려운 돌 갖다가 고생 고생 하시는데, 저는 지금 앉아서 놀고 있으면은 좀 미안하잖아요. 안 그러, 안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근데, 아니야, 저기 돌, 어, 금방 싸시네. 근데 지금 골재가 안 오네. 골재를 갖다 줘야 되는데, 골재가 안 오니까 우선 저기 있는 뺀, 저기 돌을 좀 빼서 좀 옮겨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돌 옮기는 작업하면서, 아니야, 오늘은 그만 떠들래. 목이 아파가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음, 오늘의 주제거리. 자, 오늘의 뭔가 이렇게 항상 제가 영상의, 음, 팩트라든가 영상의 오늘의 뭔가 교훈이라든가, 아, 오늘의 일머리라든가, 아, 이런 거 항상 얘기를 하고 이제, 음, 정리를 하는데, 아, 오늘의 주제는, 아, 공투 형님, 아, 보조 작업을 하면서, 자, 견적을 딱 내려갔을 때, 아, 공투 형님 갔을 때 이제 공투 형님도 이제 그런 거 있어요. 이제, 아, 여기는, 아, 공투 할 일이다, 육더블 할 일이다. 아, 요렇게 해서 육더블을 아예 보내주는 경우가 있어요. 저 형님 이제 항상, 아, 저한테 일을 주긴 하지만, 딱 봐서 공투가 할 일이 있으면은 공투가 하시고, 아, 견적 보러 갔는데 공투가 할 일이 아니야. 그럼 육더블 할래? 그러면 저한테 넘기시고. 예, 저 같은 경우도 딱 갔는데, 현장에 딱 갔는데, 아, 이거 너무 좁아. 이거는, 아우, 이거 빠져서 안 돼. 그럼 공투 형님, 아, 넘겨주고. 저런 걸 봤을 때, 견적을 딱 뽑으러 갔을 때, 현명하게 견적을 어떻게 뽑아야 될지. 자, 저도 견적 대충 딱 뽑아 보니까, 아, 제가 해도 나무가 문제. 나무 옮기고 어영부영, 아, 그럴 거라면 그냥, 아, 요, 요 방법. 공투가 올라가서 정리하고 육더블로 보조 작업하는 걸로, 아, 결론을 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